자, <clears throat> 어, 조동사 쪽 보겠습니다. 음, 여러분 조동사 하면은 가장 생각나는 조동사 뭐야? 뭐, 할 수 있다, can, will, must, should 이런 게 조동사죠. 선생님 근데 그것도 시제가 있나요? 네, 현재, 과거, 시제가 있어요. 어떻게 만드느냐? 자, 보세요. 첫 번째, 그 조동사가 어떤 게 됐든 뒤에다가 동사를 원형을 쓰기도 하지만, 자, 현재와 과거로 구분될 수 있어요. 형태에 따라서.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잘 보세요. <clears throat> 이거는 지금이 붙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를 뜻해, 과거를 뜻해? 그렇죠. 네. 현재를 뜻하기 때문에 말을 이렇게 하는 거지. 어, 나 지금 명품백 사야 돼. 지금 안 사면은 사람 다 사버릴 것 같아. 자, 이런 여자 만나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반대로 이거는 언제야? 어제야, 어제. 그럼 이거는 과거란 말이지. 자, 이런 경우는 말 어떻게 해야 돼? 어, 사야 했었는데 이렇게. 자, should는 변했어, 안 변했어? 안 변했어. 뒤에 뭐가 변해? 그렇지. 현재형을 쓰면 지금 사야 된다. have 피피형을 쓰면 사야 했었다. 과거에 사야 했었다. 어? 선생님, 그 문제 여기서 약간 질문. 왜 과거형을 그, 그대로 과거형 쓰지 않고 왜 have 피피형 완료를 쓰나요? 이겁니다. 과거형을 쓸 수 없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나마 과거의 뜻을 갖고 있는 완료를 써주는 거지. 빠빰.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조동사의 뒤에 어, 현재형을 쓰거나 혹은 have 피피형을 써서 현재 그렇게 해야 된다, 아니면 과거에 그렇게 해야 했었다, 이렇게 시제가 존재한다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어법이라는 게 이제 문제가 어떤 게 나오느냐가 중요하니까 자 볼게요. 그럼 어떨 때 원형을 쓸까? 그쵸? <clears throat> 문제 이렇게 나왔어. 여기처럼 야, 너 buy 쓸 거야? have bought 쓸 거야? 이런 문제가 나왔어. 그럼 이거를 뭘 묻는 문제야? 응, 그렇지. 지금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과거에 했어야 했는 건지. 이게 바로 시제를 묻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풀까요? 머리를 굴려. 그치. 그, 그 문장이 아닌 다른 문장, 즉 앞이나 뒤쪽에서 그쪽 다른 문장의 동사가 현재이나 미래인 거를 확인했을 때는 원형을 쓰면 되고, 만약에 그 다른 문장 쪽의 동사가 과거이면 have 피피를 선택하시면 돼요. 즉 시제 일치를 시키는 거예요. 자, 선생님 무슨 말인지 한번 문제를 통해서 말씀드릴게요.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짜자잔. 여기 보이시나요? 그렇지. have pp shouldn't는 그대로 있는데 현재 차이냐 과거 차이냐. 자, 문장 볼게요. 보니까 자, 여기 <clears throat> 위험에 처했었다. 현재야, 과거야? 그치. 과거 동사기 때문에 여기도 과거로 맞춰주는 거죠. 오케이? 음, 아주 쉽죠? 자, 이제 두 번째. 어, 여기는 보면은 선생님이 어떤 거에 좀 그 단어가 다르죠? 어, 시제는 그대로 돼 있고 앞에 있는 조동사의 종류 차이다. 그럼 이게 뭔 차이지, 결국? 그렇지. 뜻의 차이, 즉 해석의 차이죠. 그러므로 이거는 문장 전체를 해석해봐야 알 수 있다는 것. 자, 다시 한번. 그럼 제가 문제를 좀 예를 들어볼게요. 음, 자, 바로 이거지. should일 수도 있고 might일 수도 있다. 그러면 해석의 차이인 거지. 자, 볼게요. 어, 새로운 증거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산이 많은 종들을 생존하게끔 도와줬을지도 모른다. 아니면 도와줘야 했다. 어떤 거지, 말이? 뭔가 예, 도와줘야 했다. 이건 좀 많이 이상하고 도와줬을지도 모른다. 라는 해석상 might가 적절하죠. 자, 결론 내릴게요. 결론! 첫 번째, 조동사는 원형을 쓸 수도 있고 have 피피형을 쓸 수도 있는데 그것은 네, 다른 쪽 문장의 시제를 확인하라. 두 번째, 방금처럼 조동사의 종류가 다를 때는 해석을 해봐야 된다. 김어디. 자, 근데 조동사의 종류는 <clears throat> 보시면 좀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어, 어떤 걸 주의해야 되냐면 음, 조동사가 사실 이제 의미가 이제 조금 주의해야 될 게, 자, 여러분 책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보시, must 보세요. 우리가 알고는 그 must의 뜻이 아니라 예, 틀림없다의 해석으로 쓰였어요. 그러니까 이거 조금 외워주셔야 되고요. cannot도 원래 너네들이 아는 건 뭐야? 할 수 없어! 뭐 이런 뜻인데 이번에는 약간 그럴 리가 없다라는 부정적 추측? 야, 걔 똑똑할 리 없어. 뭐 이런 거. 그래서 약간 조동사의 뜻이 이번만큼 좀 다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네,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must, cannot 정도가 좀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다른 뜻이니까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